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육귀역술 도암입니다. 이번 사주는 묘달의 병오일주입니다. 갑인생이고요. 50세 곤명사주. 그죠? 전문직을 지금 하고 있고 샵까지 운영하고 있었는데 요즘 좀 경기가 어렵습니다. 이 묘년이죠. 올해가. 묘년을 보면 그죠? 임수가 올라왔고 그죠? 그 다음에 입묘가 벌써 병을무가 다 입묘돼요. 그러다 보면 용인상신이 전부 다 입묘됐죠. 힘들고 맨날 힘들다고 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언제 잘 돼요? 이렇게. <laughs> 오는 거는 이제 여기 신정무가 왔으니까 그죠? 어떻게 좀 근근히 하고는 있지만 올해 23년도 묘년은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설명해줘도 잘 이해를 못해서 이렇게 한번 올려서 우리 육기 사랑하시는 여러분들하고 공부하려고 한번 올려봤어요. 자, 우선 병화일간입니다. 그렇죠? 병화일간이면 묘달에 태어났어요. 그럼 신정무가 올라왔죠. 신정무가 올라와서 요 무토가 용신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식신이죠. 용신이. 또 화가 비음겁재가 상신이 됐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제일 강한 인성이라는 존재는 사실은 좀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요렇게, 그죠? 용신을 좀 자꾸 좀 어렵게 만드는 거죠. 토상신은 이 12개 지지에 토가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는데 문제는 뭐냐? 여름에는 토가 굉장히 강성해지는 계절이고 봄에는 남한테 얻어맞고요. 가을에는 금한테 설기를 당합니다. 겨울에는 토류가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화하고 같이 보조를 맞춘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할 겁니다. 자, 여하튼 묘달에 태어났죠, 그죠? 그래서 용신이 식신용신이 됐고 화가 상신이 됐습니다. 자, 인묘자는 병을무가 걸려 있고요. 절초는 임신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따져 본다면 내가 인성이라는 공부자는 사실 여기 갑을이 다 올라와 있는데, 그죠? 이 정인격인데 정편이 혼잡됐을 경우는 편인이 압을 쓴다. 그러니까 정인을 이제 가시라고 표현하고, 그죠? 갓. 그 다음에 편인을 우리가 이제 패랭이로 쓰죠. 패랭이. 패랭이라고 쓰는데 이유는 뭐냐면 갓을 쓰면, 그죠? 공부를 해서 직장, 옛날에는 선비처럼 과거를 시험 봤지만 요즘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죠. 공무원도 좋고 일반 회사도 좋고. 그다음에 편인은 패랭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어떤 경제 활동에 좀 많이 앞선다 이런 얘기죠. 더군다나 양간이기 때문에 이 식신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그렇죠. 양인이니까 사람들과 어울려서 이 식신으로 뭐를 잡죠? 식신으로 요 살을 잡습니다. 그렇죠. 올라와요. 그래서 편인이 이제 편재가 또 올라왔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냐? 내가 사업자 내지는 자격증을 가지고 전문직에 해서, 전문직이죠. 전문직으로 해서 고객을 상대하는 직업을 가져서 요거 정재적인 부분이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가격이 정해진 것을 몇 개를 하느냐, 몇 개를 파느냐, 이런 관계죠. 그래서 고정수입 일하는 만큼만 원래 이제 취하는 이런 직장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전문직에서 고객을 상대하는 직업 직장이거든요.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샵도 운영하고 전문직이었으니까 그렇게 운영을 했던 분입니다. 자, 현재도 그렇게 하고 있죠. <laughs> 일제 상신이 같이 있으니까, 그죠? 사후로 그래도 이렇게 용신을 도와주는 모양새는 하고는 있는데, 요것이 두 개를 갈라졌죠. 그래서 한 개가 사실은 이 축 때문에 입묘가 된 상태죠. 그죠? 입묘가 된 상태에서 이 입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반쪽짜리다. 그죠? 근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하는 만큼의 그렇게 큰 소득은 많지는 않다, 이런 뜻이죠. 자, 요런 부분. 마음에는 계수 정관이 있어서 좀 편하게 좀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다 식신으로 요 살을 잡는 직업으로 가야 그래도 또 마음도 편하고 신간도 편하다 이거죠. 단지 인성이, 그죠? 인성이 요 인성, 요 스펙 세팅을 할 때 요 인성이 정편으로 혼잡이 되는 바람에 이렇게 되면 공부보다는 일단은 어떤 경제활동에 이제 앞서게 되죠. 그러는 바람에 어떤 큰 공부, 깊은 공부는 못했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도 좀 볼게, 오하고 요 밑에 여기 술이 붙은 거죠. 그래서 여기 술도 합의되고 오술도 합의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다 합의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런 부분에서 여기저기서 좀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분이 많이 있다, 이런 거죠. 또 라망이 또 걸려 있고, 그죠? 축토 이 상관적인 부분도 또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속에 굉장히 좀 복잡 난해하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인원 합을 하고 와 있기 때문에 또 이 부분도 조단궁에 대한 역할도 또한 우리가 무시는 못한다, 이런 얘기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인격이나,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봐야 될 거는 정인격이나, 정인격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인묘해갖고 이 편인적인 부분과 정편인을 혼잡으로 이렇게 봐야 돼야 타당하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편인적인 사업자 패랭이를 앞서서 착용하고 상관 식신으로 오기죠. 살을 잡는 사주, 이렇게 직업을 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양인이 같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큰 사업을 할 때는 좀 여러 가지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이 사람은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자, 요런 상황에서 올해 묘년이 걸렸죠, 그죠? <laughs> 묘년이 걸리다 보니까 일단은 이 용신도 입묘됐고 상신도 입묘됐고, 그죠? 무토도 용신도 입묘됐잖아요, 그죠? 그죠? 을목도 요 인성도 또한 이렇게 입묘가 됐고, 그래서 문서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일을 좀 하다가 좀 집에서 잠시 좀 많이 일이 줄어든 상태죠. 그러니까 어떤 개인 전문 프리랜서를 하고 있으니까 일이 좀 많이 들어와야 수입도 좀 많이 열린 상황인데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죠. 그런 거 여기 묘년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그 다음에 임수한테 얻어 맞아줘 또 이게 병화가, 그 다음에 신금 또한 또 이렇게 맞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이건 분명합니다만 그래도 신정무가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그죠? 그래도 아주 끊어지거나 완전히 뭐 이렇게 이건 아니죠. 지금 현재도 좀 힘들다고 힘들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대단한 반전이 있겠죠. 대단한 반전이 있기 때문에 부자 되기 전에 잠시 휴식을 한다, 이런 타이틀을 걸고 이번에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살펴본다면 이 토라는 부분하고 화라는 부분이 같이 생기잖아요. 그죠? 토라는 부분이. 그러다 보니 묘에서 역행을 했어요. 그래서 겨울에 가니까 화가 이제 상신이 됐고 토가 용신이 됐지만 화라는 것을 따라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초장에는 그래도 조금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추까지는 사실은 어렸을 적이니까, 그죠? 여기서는 좀 힘이 들었죠. 갑에서 올라오니까 이렇게 크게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요 두 개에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그죠? 나름대로는 이제 병도 올라오고 정도 올라오고 경도 올라오고 다 올라왔습니다만, 그래도 요때보다는 조금씩 나아져서 요때가 좀 그래도 많이 나았죠. 왜 그랬냐면 여기가 이제 병하고 이 계수하고 무토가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용신상이 다 올라왔고, 그죠? 이렇게. 근데 여기가 이제 임묘자는 없습니다만 이 겨울철이에요. 그죠? 겨울철이다 보니까 야네들이 올라왔어도 그렇게 큰 재미는 없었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요 대운 지나서 41대운 현재죠. 41대운 51세니까 51대운 넘어가야 되니까 41대 술대운에 딱 들어왔는데, 술대운에 딱 들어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죠? 다시 입묘됐어요. 뭐가 입묘됐죠? 병을무가 입묘가 됐습니다. 그죠? 여기 올라와서 임수가 올라온 통에 이 갑목으로 인해서, 임수의 갑목으로 인해서 사실은 임수로 인해서 병화가 깨졌죠. 이건 얘도 깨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올라온 게 신정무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20년 동안 지난 10년 동안 굉장히 좋을 때는 좋았죠. 이렇게 해년이나 자년 이럴 때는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좀 힘들기 시작해서 올해 이제 묘년 왔잖아요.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요게 이제 현재 올해 운세까지 온 게 요렇게 온 거잖아요. 몇 년 전부터. 근데 대운은 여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재미는 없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서 사실은 좀 좋은 때 있었지만 굉장히 좀 어려운 적도 많이 있었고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그렇죠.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임수하고 신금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을목을 치잖아요. 병화 입장에서 이게 이제 병을목에 대해서 사실은 여기다 터서 입묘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병화 입장에서는 이제 모친이죠. 모친이기도 하고 이게 이제 모친이면서 또 뭐죠? 집문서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바깥 양반과 애정 문제도 또한 같이 들어가 있죠, 여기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애로사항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병화가 입묘됐고 무토가 입묘되는 통에 수입 통로가 있는 돈도 다 까먹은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은행의 잔고가 많이 비는 상황이라 <laughs> 엄살을 많이 떱니다. <laughs> 그렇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올해가 이제 다 가고 있어요. 그죠? 올해 지금 이제 이 신달에서 유달로 넘어가는 과정이죠. 그렇지만 앞으로 대운, 이제 내년에가 이제 51세가 어디로 오죠? 유대로 넘어옵니다. 자, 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 또 육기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기 대운과 여기 대운 차이가 금방 아실 거예요. 그죠? 여기를 딱 보면 이때에 병화하고 을하고 무토가 올라와요. 그죠? 이게 기가 막히게 올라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입묘자는 임수하고 신금이 입묘 얘기죠. 임수 신금 입묘잖아요. 그리고 올라온 거는 또 계무가 올라왔지만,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올라왔을 때가 사실은 절호의 기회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왜 그랬냐? 여기는 껴있는 게 계수가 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구름이 낀 하늘이죠. 그죠? 해인데, 태양인데 구름이 꼈다고 봐야 되는 거고, 을목은 여기 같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완벽히 도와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기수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이 병화가 계수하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얘 때문에 이제 가리잖아요. 그렇지만 병화가 을하고 같이 올라왔을 때는 생조까지 같이 받아요. 여기가 용신상인 같이 올라왔죠. 그래서 사실은 이 유대운에서, 그죠? 병하고 을하고 무토 같이 올라온 게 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51세부터 이게 60세까지인데 인생의 절호의 기회죠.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그동안에 어려웠던 것들을 전부 다 보상을 받는 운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임수, 어떤 힘들고 어려운 걸 갖다가 이제 들어가 버리죠. 임수가. 그다음에 신금도 사실은 좋은 건 아니죠. 여러 가지 이제 지출을 조장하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다 임묘가 된 상황에서 이렇게 딱 올라오니까 이게 용신, 이게 상신이죠. 상신인데 비겁이. 그 다음에 무토가 식신이 용신이 됐으니까. 그죠? 여기에서 내가 올해 기점 묘년에서 지금 넘어가는 중인데 이 진년도부터, 그죠? 이 대운 이후에서 넘어가면서 여기가 아주 따따블 좋은 데 아니에요. 그죠? 이 운이. 근데 여기에서도 또 뭐가 올라오냐면 진년도에도 또 병무가 같이 올라와요. 그죠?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임신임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사실은 올해가 계묘년이 굉장히 힘든 시기죠. 왜? 술대운의 계묘년이에요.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넘어졌는데 밟는 모양새를 하고 있죠. <laughs> 죽어라 죽어라 한 거죠. 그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병, 그죠? 병화, 을목, 무토가 내 주변 사람들도 다 이제 떨어져 나가고, 요거 인성, 그죠? 모친부터 시작해서 모친이 살아계실 때니까, 그죠? 그 다음에 남편 애정도 지금 위태위태하고, 왜? 이 경제적 부담 때문에 그러죠. 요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용신도 지금 이걸 할지 저걸 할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이런 얘기죠. 다행히 계묘년에도 그런 상황인데, 요 지금 유달이죠. 유달에 넘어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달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좀 일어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지금 사실은 이 신달까지 올해 계묘년에 신달까지가 이 사주는 굉장히 힘든 사주예요. 그래서 지금 유달까지 넘어왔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여기만 넘어가는 게 51세로 이제 내년이면 넘어가고, 그죠? 여기가 이제 병화가 올라오니까 무토하고 최고의 대운이잖아요. 여기는 만약에 뭐 한 60% 호 6에서 70이라면 여기는 한 80에서 90%까지 가죠. 사실은 이 10년이 굉장히 엄청나게 좋은 운이에요. 진짜 좋은 운이죠. 그 중에서도 이제 몇 년은 되겠죠. 그죠? <laughs> 맨날 맨날 뭐 도박나면 뭐 부자 되게요. 그래서 사실은 이 대운에서, 술대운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직업적인 부분, 그 다음에 용신상신적인 부분이 전부 다 뒤바뀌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 전문 기술직이기 때문에 그건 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가 운영하던 샵이라든가 고객은 전부 다 바뀌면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어떤 차원의 어떤 이런 부분들이 샵장이 형성되면서 새롭게 확 이게 펼쳐나가는 운이죠.
여기까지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죠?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좀 조심해야 되죠. 10년 후 일이니까 그거야 뭐 이 주인공 입장에서는 뭐 잘 알아서 하겠죠. 그죠? <laughs> 그렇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하는 말은 뭐냐? 41세부터 50세까지, 그죠? 지금 현재 50세잖아요. 51세 이 대운은 들어가니까, 여기가 60세까지니까. 이 대운에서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이 어렸을 때 빼고요. 어렸을 때 보면 최악의 운을 지금 지나고 왔다. 다행히 이런 운에서, 그죠? 이런 운에서 그래도 나름대로는 좀 유지할 수 있게끔, 그죠? 하면서 돌아왔다. 연운에서. 근데 대운은 지금 대운은 죽으라 죽으라 하는 대운인데 그렇게 잘 오다가 묘년 딱 걸려버렸어요. 그죠? 이게 똑같이. 그래서 이 대운에서 지금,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수하고 신금이 있고, 그죠? 또한 여기에서 병하고 을목하고 무토가 지금 같이 입묘된 상태라 이 밥줄 돈줄이 다 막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운 쪽으로 지금 맞춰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다는 거죠. 왜? 연운에서 이게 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다가 얘가 달고 들어온 또 갑목도 있죠. 갑목도 계속 내 융신을 뭐 어떤 일 안정되지 못하게 계속 와서 난타를 당하고 있으니까 원투펀치를 계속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지금 손에 안 잡힙니다. 근데 여기 딱 지나갔죠? <laughs> 유달 됐습니다. 지금. <laughs> 유달 됐으니까 이제 고생 거의 끝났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공부하면서 이 대운을 일단 찍고 우선 기죠. 연운에서 용신을 잡았어요. 그죠? 상신 잡았잖아요. 이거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걸 늘 이 용신상신이라는 부분, 이 부분이 이게 이제 기준점이잖아요. 그죠? 기준점. 이 기준점인데 이 기준점을 잃어버리면 나머지 전부 다 판단이 안 돌아가요. 물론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고 막 파고들어간 여러 가지 많습니다만 이 기준점을 잃어버리고 사주를 분석한다. 또 일부 문파에서는 또는 일부 분들이겠지만 용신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신이, 그죠? 식신이 좋으냐 나쁘냐, 좋은 작용 나쁜 작용 두 개 다 갖고 있어요. 어떤 육친이든 다 똑같습니다. 관인비시제가 다. 그런데 이게 좋은 기준이냐 나쁜 기준이냐를 분석하는 기준이 뭐예요? 야가 용신을 치느냐 안 치느냐, 상신을 치느냐 안 치느냐, 그 용신 기준점이 있어야 돼요. 그게 기준점이에요.
인성이라도 정의라고 해도 다 좋나요? 아니에요. 용신을 때리면 그거는 병입니다. 상신을 또 해친다? 그것도 병이에요. 그러니까 이 용신이라는 부분이 이 기준점이기 때문에 OX를 판단하는 거. 옛날에 코미디에서 부채도사 봤잖아요. 좋다, 된다, 안 된다 이렇게. <laughs> 그게 어디하고 연관되냐. 우리가 점사를 보고 사주를 풀어내고 되고 안 되고 좋고 나쁘고 전부 다 결국 결론에 가서는 OX 좋으냐 나쁘냐로 결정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러면서 어떤 일을 좋고 어떤 일을 나쁘고, 그죠? 밥줄이 됐냐 돈줄이 끊어지냐 이런 부분까지도 그 기준점을 잡아줘야 되는 것이 무엇이다? 용신이라는 거죠. 이 용신을 놓치면요, 용신 상신 기준점을 놓쳐버리면 사주 아무리 잘 풀어도 결론은 맞지 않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간 기준에서 식신적이다 전문 기준 몸을 써서 땀 흘리는 몸을 써서 전문 기술직, 전문 기능직, 전문 기술직으로 해서 벌어먹어야 발전. 길은 잘 갔죠. 길은 잘 갔습니다. 그래서 잘 갔지만 여기 편의적인 부분이라 아주, 아주 깊은 거는 못했죠. 그렇지만 이거에 따라서 이 용신에 따라서 들어오는 운세들이 이 운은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돌아갈 때 그것도 좋은 운인지 나쁜 운인지 좋은 운이 들어온지 나쁜 운인지를 정확하게 판가름할 줄 알아야 사주 분석의 고수가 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서 월지 일지에 대한 분석, 월지는 궁성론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타고난 거, 요거는 개성이다. 요건 해야 될 거 하고 싶은 거 이러죠. 요런 부분들 또한 우리가 잘 참고를 해서 사람들, 손님들 오시거나 주변 사람들 사주 풀이할 때 아주 정확하게 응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요런 부분들이 우리가 사주를 공부하는 목적이잖아요. 그죠? 병화 입장에서. 그 직업적 유추해내거나, 그죠? 현재 운에서 운에 유추해내거나, 올해 일어난 일, 이번 달에 일어난 일까지 전부 다 세세하게 아주 꼼꼼하게 따져서 상담하시는 분들 시원하게 긁어주는 것이 우리 목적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정확하게 일어난 일이라든가 해결책이라든가 이걸 정확하게 제시할 수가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 우리는 어떤 학자로서, 그죠? 역술가로서, 또 역학자로서 진짜 어떤 어디라도 명함을 다 내면 그러지 않겠습니까? 공부하시는 분들 목적이 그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보다 정확하게, 보다 고수가 되기 위한. 그래서 오늘 요 사주도 운세가 정말 기분이 좋죠. 이런 운세를 풀어갈 때는. 왜 여태까지 고생 참 오지게 했대요. 어떻게 보면. 근데 앞으로 들어올 운이, 그죠? 이렇게 탁 병무가 들어와서 또 얼마 끼고 들어왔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때는 참 사주 감정하고 설명하고 이야기가 참 좋습니다. 근데 너무 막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은 이야기하기가 좀 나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정확하게 살 방도, 해결할 방도, 뚫고 나갈 방법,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반드시 설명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들이 이제 책임이잖아요. 그죠? 찾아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역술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앞으로 진짜 정말 어떤 기쁜이 좋은 일 너무 많이 남은 올해에서 마지막 고비에서 지금 저 버텨내고 있는 대운에서도 좋고 연운에서 이제 넘어가니까 좋겠죠. 막바지 가니까. 그죠? 그래서 연운은 월운도 지금 이제 거기에 당도를 했고, 그러니 참 기분 좋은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더 이렇게 좀 하신다고 그러면 아마도 전부 다 고수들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육귀역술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